그리고 너가 견제해. 내가 살릴게. 야, 혹시 앞에 말고 뒤에도 적 없냐? 뒤쪽엔 없는 것 같아. 야! 아, 이거 간 거구나. 오, shit the fuck! 저쪽, 저쪽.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증, 야, 증폭 엄폐물 허, 어, 엄, 없애봐, 없애봐. 쟤네가 쓴다.
없어, 이제.
아, 그래?
뒤로 와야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애들 여기 있다. 어, 궁 썼다, 궁 썼다. 야, 우리 애쉬 쪽으로 갔다. 야, 밑에, 위에 한 명이야. 밑에 두 명 못 올라왔어, 아직. 근데 알터 있다, 알터.
충전하면서 해.
야, 한 명? 야, 알터 여기 온다. 어, 나 씨발 떨어짐. 와, 씨발 알터 새끼들.